운이 그동안 막혔던 게 운이 열려가나 봐, 운이 좋아질래나 봐 이런 거요.
네네.
어, 전조증상은 있어요. 가족이 화목해지고 내가 살이 오른 듯하고 그리고 몸이 가벼워져요. 이럴 때 개운이 되는 신호탄이거든. 나 운이야, 니네 집 갈 거야, 기다리고 있어. 이건데 이럴 때 어떻게 해요?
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이번에 어, 질문 드리고 싶은 건 음, 운이 이렇게 오고 있습니다, 저한테.
음. 네.
어, 그랬을 때 알 수 있는 현상?
음, 피부적으로 느낄 수 있는 거요?
네, 일반인들이.
일반인들이 운이 그동안 막혔던 게 운이 열려가나 봐, 운이 좋아질래나 봐 이런 거요.
네네.
어, 전조증상은 있어요. 어, 집안이 화목하지 않았었어. 부부지간에라든가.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서로가 이뻐 보이고 화목해지는 거야. 같이 밥도 먹기 싫어. 어느 날 순간 짠해 보이는 거지. 아, 그러면서 마음을 돌리는 거야. 그래서 화목해지고, 그 다음에 사람의 얼굴이 펴요. 까만데도 하얘진다가 아니라 이 빛이 돌아요. 왠지 살이 올라. 돈살이 붙나 봐 막 이러죠. 배가 이따만큼 나온 걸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이 얼굴이나 이런 데 살이 붙어요. 그래서 뽀얗게 폈네, 얼굴이 좋아졌네 이럴 때 돈살이 붙는다 그래. 그 개운의 징조. 그리고 이제 아팠던 거, 막 짜증나는 일이 많았던 것들, 그런 게 몸도 좀 개운이 되는 것 같아요. 몸이 좀 가벼워지는 것 같아요. 그럼 재수가 오고 있는 거예요. 그게 나에게 나 너한테 갈 거야 하고 준비해 하고 신호를 하는 거거든. 근데 많은 사람들이 내가 운이 오는지 가는지 모르고 지나가는 예가 굉장히 많아요. 사람은 누구나 다 오복이라는 게 있는데 그 중에서 복이 이게 주기적으로 온다고 해요. 근데 어떤 사람, 어떤 나는 운이 나만 피해서 빗사이로 가나 봐. 나는 벼락만 때려. 나는 운이 없어. 뭐 이렇게 막 하는 분들이 계셔. 근데 운이 언제 왔는지를 모르고 가시는 거야. 근데 운의 그 개운이 될 무렵의 그런 징조, 가족이 화목해지고 내가 살이 오른 듯하고 그리고 몸이 가벼워져요. 이렇게 지근지근하고 이랬던 것들이 막 그냥 흥얼거림이 나와. 이럴 때 개운이 되는 신호탄이거든. 나 운이야, 니네 집 갈 거야, 기다리고 있어. 이건데 그냥 흘려버리는 거예요. 이럴 때 어떻게 해요? 내가 운을 받아들인다든가. 이거는 운이라고 하는 건 내가 운이 찾아들 적에는 무조건 백 퍼센트 내 조상에서 좌우를 해요. 나쁜 거와 좋은 건 내 조상에서 주십니다. 근데 우리나라 오백 년 역사를 거슬러 올라가 보면요, 칠성의 공을 안 들이던 집이 없어요. 가가호호에.
다 장투 때 물 뜨고 비고.
그럼요. 천룡에다 빌고 비나이다. 우리나라가 변이 많고 난이 많았잖아요. 그래서 남자들이 유독 많이 죽었어. 우리나라가 이 접경지역이 되다 보니까 갖고 유난히 그런 혁명이라든가 이런 많았어요. 그래서 남자들이 목숨이 파리 목숨처럼 날아가니까 고추가 귀해. 그 빌은 거야. 가가호호에 안 빌은 집이 없었다라는 거. 그래서 그런 분들이 신으로 내려온다라는 거. 왜냐면 어, 니네 집에는 옛날에 이렇게 해서 뭐를 섬겼어. 니네는 많이 믿던 집이야. 뭐 빌었던 집이야. 근데 다 빌었어.
안 빈 집이 없어. 근데 현대에 와서 개종이 돼서 이제 분리가 이렇게 되는 건데, 그럼 상관을 놓고 보면 돗줄 받아오신 신령들이 다 많다는 얘기예요. 그런데 내가 내 조상에게 효를 못했던 거야. 내가 신호를 딱 보냈어. 운 나 갈 거야 너한테. 너 이제 내가 벌어줄게. 그랬는데 그것도 못 알아들었거니와 요즘들 아집이 세요. 그런 게 어딨어, 미신이야 이러지만 천만의 말씀이 있어요. 그래서 내 조상에게 효를 해서 나 좀 도와주십시오 하고 더불어서 빌어야 되는 거야. 거기에 내가 노력의 칠십 퍼센트와 삼십 퍼센트 보이지 않는 초능력의 힘을 얻어야 한다. 이런 개운, 그런 조짐이 딱 있을 적에. 그래야 내가 운이 들어와. 아, 이럴 때 내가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는 거야. 운이 개운이 되는 거를 못 느끼니까. 그랬는데 나는 운이 언제 온지도 뭐 지나가, 그럼 내가 지나갔는데 그 운은 다시 어떻게 받을 수 있을까요? 그건 절대 못해. 지나간 건 땡이야. 앞으로 다가온 운을 받아서 내 조상님 전에 빌어가면 참 좋다. 그런 신호탄이 올 적에. 그럼 시너지 효과 있어요. 그러면 사업하던 게 주춤했던 게 잘 되고, 그 다음에 집안에 환자가 있었다라면 우환이 거치고, 뭐 병원에서 수술할 건 해야 되겠지만 알 수 없는 그러한 것들은 나요. 알 수 없는 것들, 병명이 없는 것들은 백 퍼센트 나요. 그리고 내가 될 듯 말 듯해 사업이. 오늘 도장 찍어간다 그랬어. 아, 또 내일로 넘어가? 내일 내일을 반복하고 있는 거예요. 이거는 내가 너 운 줄 건데 나머지 운 왜 안 받냐 이 얘기야. 응? 이렇게 받아서, 왜냐면 신령은 여러 가지 역할인데 복신 식신대감, 일반 가가호에는 이 대감이 참 중요해요. 복신의 식신대감이. 그러니까 장사하시는 분도 중요하고. 그래서 이 대감님들이 활동을 해야 돈을 벌어줘. 여대감, 남대감들이. 금전도 알 수 없는, 뭐 예를 들어서 이, 우리 집에는 개뿔이나 물려받을 게 하나도 없어. 개그지야 우리는. 그런데 잃어버렸던 땅이 나왔다든가 종종에서 뭐 이렇게 해서 그런 예들도 있어요. 그게 조상에서 주시는 거거든. 그래서 내가 운이 오는 신호탄을 감지를 하셔서 여러분 한번 내가 조상님 전에 한번 빌어보시면 어떻겠어요? 안 좋은 거와 좋은 거, 나쁜 거, 길흉은 내 조상에서 주신다는 거. 응? 개운도 마찬가지예요. 그렇게 하셔서 여러분들 이 영상 보시고 조금 반성들 하시고 깨우쳐서 운을 확 잡으면 어떨까요? 모르실 거야 많이들. 조상 별거 아니라고 생각을 하세요. 근데 조상이 많은 걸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. 그래서 놓친 운은 아쉬워하시지 말고 다가오는 운을 잡으셔서 부자 되세요 여러분.
산소 가는 것도 그러면 어떻게 보면은 일반인들이 당장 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일 수도 있나요?
산소를 가서는 덕을 못 봐요 많이. 내가 예를 들어서 천도를 했어, 굿을 했어. 그게 삼십 퍼센트가 다가온다 그러면 영 점 삼 퍼센트.
그건 내 마음이야. 내 위로야. 직접적으로 청소를 하려면 눈으로 하나? 안 되거든. 손으로 대청소해야 돼. 쓸고 닦고를. 그게 바로 굿이라는 형태예요. 그러니까 내가 노력이 더 중요한 거지. 응? 그래서 신이라든가 조상에서 주는 거. 그러니까 이게 서, 순서가 바뀌면 안 돼. 내가 노력을 했을 때 나머지 거를 부가적으로 주는 거기 때문에.